아홉 시?
아홉 시다.
이렇게 흑빛이 된 얼굴을 찍는다니. 빨리 씻으러 꺼져줘. 이 분 남았어. 이 분 남은 걸 보여주고 싶은데 보일라나?
응.
<laughs> 아! 뭔 소리야 이거 방금 뼈 부러지는 소리. 뼈 부러져.
뼈 부러질 것 같아.
제발 성적이 그나마 좀 희망적인 성적이었으면 좋겠다.
응.
되도 않는 성적이면 너무 슬플 것 같아.
희망적인 성적이 몇 점이야?
커트라인에 따라서 다르겠지? 근데 동, 완전 처음 치는 거면 평균이 오십 점 넘으면 진짜 잘한 거래.
보통 백 점 만점에?
응.
전체 점수가 백 점 만점으로 나온 거야?
그렇긴 한데 합격 컷이 보통 오십 초반대.
어.
오십구 분.
수험 번호 입력해놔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나 수험 번호 기억 못하는데?
그럼 어떻게 보려고 했어?
<laughs> 아, 여기 그, 그 카톡에, 카톡이랑 그 시험지에 적혀있어. 응. 너 방금 나 진짜 답 없다고 생각했지?
어.
<laughs> 참네. 방금 그게 느껴졌어. 대체 어떻게 하려고 했어? 하는 그 느낌이. 몇 분인지 화면? 아홉 시?
아홉 시다.
뭔가 합격은 아닐 것 같고 일단 나의 성적이 문제야, 성적이. 음, 불합격. 근데 점수가? 점수는 잠깐만. 헉! 오,
봐도 돼?
점수가 헉! 민소는 생각보다 높고 상포는 생각보다 낮다.
해야겠다. 상표가 되게 낮게 나왔는데? 나머지는 괜찮아. 디보는 패스할 거라고 생각했어.
잘 쳤다.
어, 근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너무 잘 쳤는데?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다. 과락 하나도 없어.
저 평균이 언니 평균인 거지?
이거?
응.
응.
전체 평균은?
평균은 과락, 과락한 과목이 하나도 없어. 나쁘지 않아, 결과. 근데, 전, 근데 전체 평균 어떻게 보지? <laughs> 합격컷 보는 방법 좀. 음, 근데 나쁘지 않아서 생각보다 기분은 괜찮다.
내년에 합격하겠네. 오십 점대 초반이면 아깝다.
아, 그러게. 좀 아깝긴 하다. 아, 내 말이.
상표 왜 저래 주셨노?
아, 특허. 난 특허 잘 친 줄 알았는데, 근데 생각보다 낫다. 특허는 생각보다 낫다.
아,
아니, 상표는 원래 오십 점도 잘 안 나온대. 상표가 원래 제일 짜게 줘, 점수를. 그래서 낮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특허가, 특허는 잘 친 줄 알았지만, 생각보다 낫다. 민소가 생각보다 높네. 나쁘지 않아.
잘, 디보도 잘 쳤다.
응, 디보는 근데 잘 친 거 알, 알고 있었어.
아, 아까워. 진짜 아까워.
응, 근데 진짜 컷이 얼마?
근데 다행이다.
그러게.
잘 쳤네.
오히려, 오히려 기분이 안정적이 됐어.
응.
내가 헛공부하진 않았구나. 특허랑 상표를 좀 더 해야겠어. 아, 뭐 민소는 항상 더 해야겠지만. 민소 나쁘지 않아. 난 민소를 엄청 조졌을 줄 알았는데 뜬금없이 다른 게 낫네.
언니 항상 그렇잖아.
맞아?
그래서 저렇게 너무 딱딱하게 공부하는 거 기분 나빠.
왜 난 친절하게 공부하는 게 더 기분 나쁠 것 같은데?
귀하의 우수한 역량에도 불구하고 <laughs> 우수하면 뽑아.
<laughs> 어, 맞아. 우수하다 해놓고
어, 우수하면 좀 뽑아줄래? 어, 와, 결시 육십칠 명?
결시 육십칠 명?
대상에 비해 결시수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오, 과락률.
어.
이번에 상표 과락률 삼십 퍼센트야.
신, 한, 그럼 천 명 중에 삼백 명 꽈락 됐다는 거야?
응, 사십, 사십 점 미만이 과락이거든? 와, 야, 합격선 개노빠 오십오 점이야, 진짜. 아, 하, 공부 많이 해야 돼. 과락률은 높은데 합격선은 높아. 이번에 일 차 때도 이랬거든? 과락률은 되게 높은데 합격선 높은 거? 이번에도 이래.
오십 초반도 아니네.
와, 오십오면 역대급, 역대급 커트라인인데? 나는 삼, 사, 오, 육, 칠. 오 개월 준비했지. 그리고
지금부터 하면은 십이, 일, 이, 삼, 사, 오, 육,
지금부터 하면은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팔 개월 준비야.
음,
생각보다 <laughs> 많이 지났다, 시간이.
응.
소름 돋아.
와,
아, 과목별 그건 없나?
과목별? 성별. 과, 어.
어, 평균 넘었음.
<laughs> 어, 평균 넘었음.
<laughs> 평균 넘.
민수도 평균 넘었음. 상표도 평균 넘었음.
그렇구나.
평균은 생각보다 낮아. 뭘까?
평균만 넘는다고 되는 게 아니지.
어, 잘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졌나?
언니가 진짜 넘었지만 거의 평균이야.
응, 맞아.
그지?
내가 딱 중간이네. 와, 민수, 민수 칠십 점대가 이렇게 많아? Not bad.
Good이야, good. 이 정도.
디보도 평균보단 높고,
응. 아, 디브 잘 쳤네.
디보는 근데 사실 점수는 의미 없어. 패스 페일이기 때문에. 응,
Good.
오케이. 이 정도, 이 정도면 약간, 이 정도면 나쁘지 않게 다 내년에 그 커리큘럼을 짤 수 있겠어.
Excellent였으면 합격이었을
약간 절망적으로 울면서 짜진 않을 것 같아.
텐데. 응. 진짜 잘 쳤다.
응, 나쁘지 않았어. 나쁘지 않아. 근데 그래서 아깝다.
어. 아, 근데 아까운 게 낫지.
아, 그치. 약간, 어? 대체 어디서부터 손을 봐야 하지? 이 정도의 성적은 아닌 것 같아. 뭐야, 지금 영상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응.
어, 더 이상 찍을 게 없는데? 아, 뭔가 약간 울어줘야 하나?
아, 아니.
주작.
합격해야 울지. 언니 똥 싸? 어, 귤 짱 많아. 어때? 좀 더 익어야 돼?
아, 시진 않아.
아, 그래?
응.
<laughs> 시진 않지만 달지도 않다?
좀 달아.
뭐야?
그러니까 막, 와, 엄청 달고 맛있다. 그것까진 아닌데, 맛있어.
음, 맛있네.
음, 맛있지 않아? 음. 어차피 엄청 달다. 이건 어차피 겨울 돼야 하는 거고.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음. 와, 근데 이거 두 명이서 <laughs> 다 썩기 전에 다 먹으려면.
지금부터 노력하자.
근데 너 이거 태그 떼야 하는 거 알아?
거짓말하지 마.
이거 진짜 야 카메라 보여줘 이거. 이거 떼야 해. 어.
아니야.
떼야 돼. 그 코트에 또 달려 있는 거 있잖아.
응.
나도 그거 안 떼고 계속 붙이고 다녔거든. 그거 떼는 거래. 응.
언니한테 다들 그런 거 아니야? 비행기에 신발 벗고 들어가면 안 돼. 뭐.
아, 진짜 떼는 거래. 야, 나도 그거 계속 달고 다녔다니까?
이걸 떼고, 떼야 된다고?
응. 그래서 보면 떼기, 응, 딱 이거 음, 떼는 게 맞나?
그래, 아니라고. 이걸 누가 떼?
아니, 적혀있는 문구를 봐. 울로 만들어졌다. Made in Korea. 떼는 거라니까. <laughs> 문구를 봐. 브랜드가 아니라고. 브랜드 아니고. 야.
<laughs> 양.
야, 이거 글씨 보이나?
몰라.
램스울 made in Korea.
음, 음 그런 거 같네. 이거 메이커 램스울 아니지? 근데 이거 너무 그럼 왜 여기다 붙여놨는데? 차라리 태그에 달아놓지 그랬냐?
근데 웃긴 게 나도 그때 코트에 이렇게 봤는데 그 Made in Korea랑 <laughs> 그 재질이 적혀 있는 거야. 그래서 어 하고 뗐지 나는.
네, 가위 왼손잡이.
어쩌라고. 우와, 잠깐만 너무 불안해.
아, 이게 이게 일부러.
그냥 뜯지 말래? 왜 이렇게 불안하지? 램스 울. <laughs> 야, 울로 만들어진 거 자랑 좀 하면 어때?
그치, 원래 비, 비싸잖아.
국산.
아니 이거 너무 아니야 이거는.
뜯지 마 그럼.
그러네.
응. 근데 이제 이미 알게 되는 거지.
이 보기 불편한 사람이 와서 뜯어주겠지. 예쁘게. 저 죄송한데 이거 뜯는 거거든요.
나 똥손이라서 얘 위치 잘 못 잡는데? 어떡하지?
아, 내 폰으로 할까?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아니 뭐야 돌아왔자. 아니 너무 아니야. 아 힘들어. 아 잠시만.